제주보리는 제가 상상한 이미지를 가지고 그거를 형상화해내는 거에 되게 주력을 했거든요. 쪄서 그 다음에 건조시켜서 두세 번 볶아서 그거를 이제 보리빵 위에 이제 꾸미로 이렇게 얹히기도 했고, 그 다음에 야채 스프에서는 보리를 삶아서 마치 새알인데 아주 애기 새알. 저도 이제 보리에 대한 생각을 떠올렸듯이 함께하는 분들이 기억을 소환하고 추억을 소환하는 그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사실 이 워크숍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이었거든요.
또 하나의 인상적인 거는 이 보리라는 것과 그 어렸을 때 보리의 추억이 계셨던 이제 중년의 어르신들이 몇 분 계셨는데, 어릴 때 보리하고 관련된 뭐 이렇게 본인이 애증의 관계가 있었던 것들을 많이 풀어내시면서.
굉장히 이제 오셔서 좋은 그 추억들을 만들고 간 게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감사한 귀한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엄마랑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즌 메뉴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부꾸미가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다른 요리는 각각 진행돼도 돼요. 이렇게 호흡이. 근데 찹쌀 부꾸미는 동시에 좀 진행돼야 되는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는 주로 팬에서 찹쌀을 펴서 찹쌀 반죽을 펴서 그 반죽을 만들고 제가 만들어드린 소를 가지고 롤링을 해서 형태를 만들고 이런 것들이 찹쌀이라는 재료 특성 때문에 바로바로 동시에 진행돼야 되거든요. 반죽과 소를 만드는 사람이랑 같이 호흡을 맞춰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다른 어떤 요리보다 둘이서 한 팀으로 동시에 진행되어지는 어떤 관계가 좀 더 도드라지는 요리예요.
엄마 손에 쫄쫄하게 해서.
선인장이 남아메리카에서 태평양을 건너서 제주도 서쪽의 월령에 스스로 와서 자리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 식물이 된 거죠. 굉장히 오래전부터 쿠로시오 해류를 타고 넘어와서 여기 와서 자라게 된 거예요. 너무 재밌잖아요. 로컬이라고 하는 개념은 이제 그 지역의 것을 먹는 게 지구를 위해서도 그리고 그 고유한 자원들을 더 다양하게 만드는, 유지하는 길이다라는 정신으로 자연스럽게 주변에서 우리가 필요한 만큼 다양한 작물들을 심어서 그렇게 먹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알고 선택해서 먹는 사람들이 있어야 그걸 키우는 농부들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뭘 먹고 살지에 대한 고민은 계속 살아가는 동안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건은 삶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요.
콩은 제가 알기론 우리나라 전국에서 가장 많은 재배를 이쪽 제주 지역에서 생산량이 제일 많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제주 고사리가 연하고 맛이 있는 건 우리 익히 소문으로 잘 알고 있잖아요. 근데 뭔가 그 둘의 조합을 찾던 중에 전을 하게 되었어요. 귤이 좀 흥미로웠던 건 저는 귤 하면 단순히 귤 정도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라봉부터 오늘 배웠던 황금향, 천혜향 굉장히 다양한 귤들이 사실 있잖아요. 근데 라임 같은 거는 그냥 먹을 수 없는 시트러스잖아요. 사실 그런 것들이 요리에는 좀 더 강렬한 맛을 낼 수 있고, 이 귤은 사실 요리에 그들보다는 조금 적합하지는 않지만 얘가 맛이 심플해서 다른 재료의 맛을 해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우러지는 맛, 순수한 맛을 좀 원하시면 오히려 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비건이 꼭 채식을 먹는 사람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육식의 소비를 조금 줄이고 채소 위주로 조금 식사를 하는 것도 우리 나름의 비건의 노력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비건적이란 형용사를 써요. 명사라기보다는 내가 비건은 정체성이나 명사 이런 식으로 쓰기보다는 좀 더 비건적으로 살고 싶다. 지금 당장 내가 처한 현실 같은 것들이 좀 녹록지 않다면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부터 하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비건은 사실 핵심은 거부가 아니라 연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겉으로 보면은 사람들한테 이걸 안 먹는다, 저걸 안 쓴다 이렇게 얘기하면 항상 거부하는 사람 같지만 실제로는 마음속 깊이 사회와 그리고 다른 존재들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그런 거군요.